예, 반갑습니다. 비트온 대표 쌤킴입니다. 네, 지금 명절 지나고 상당히 오랜만에 방송으로 뵙는데요. 음, 비트코인이 지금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추세 상승을 하고 있긴 한데, 음, 지금 패턴에서 상승이 나오려면 반드시 어떤 지지를 받아야만 올라갈 수 있는 탄력을 받게 됩니다. 저희가 보는 관점도 현재는 일정 구간에서 음, 사만 사천 또는 사만 삼천 구간상으로는 지금 이쪽에 이 중심 라인이죠. 채널상의 중심 박스 라인, 이쪽 부분이 되는 사만 삼천과 사만 사천 구간 그 부분에서 음, 까지 일단 하락 조정 가능성을 우선 보고 있습니다. 바로 추세 하락으로 이어지기보다는 음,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일정한 반등 형태, 반등 형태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재차 하락세가 이어진다면 사만 이천을 내려서 사만 달러 구간, 약 사만 달러 구간을 테스트할 가능성, 이것을 일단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지 여부는 저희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차트적인 부분들이 어떻게 될 거라고 확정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다만 지금 현재 추가적인 상승을 그리려면 이 형태에서 바로 올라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어떤 바닥적인 부분에 대한 지지를 통해서 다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줘야만 더 큰 흐름, 아직까지 보지 못한 신고가 영역, 이 채널 박스를 벗어나는 새로운 영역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이 구간에서 하락세가 이어지느냐, 그렇게 해서 추세 하락으로 이어지느냐, 아니면 바닥을 지지를 하고 다시 새로운 신고가 영역으로 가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결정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일단 어, 이 상태에서의 어떤 큰 상승 흐름이 바로 나오기는 어려워 보인다. 어떤 구간이든 바닥적인 부분들을 다져야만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탄력을 받는다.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예상할 수 있는 흐름은 어, 이 사만 달러 구간은 핵심적인 구간이 되고요. 물론 삼, 삼만 구천오백에서 한 사만 달러 구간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을 지지를 한다면 긍정적으로 새로운 구간에 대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 삼만 구천오백과 만약에 사만 달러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지 못하고 거기서 약한 반등, 만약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이쪽에서 구간을 형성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긍정적이지 못하게 됩니다. 채널을 벗어나면서 추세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있게 되죠. 하지만 현재로서는 음, 제가 보는 관점은 음, 이런 어떤 추세 방향을 그리고 다시 채널 박스 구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을 더 현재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것은 추론이기 때문에 이 추론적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이 맞을지는 어, 구간 구간 진행되는 패턴들을 하나하나 퍼즐 맞추듯이 체크를 해야만 가능한 부분입니다. 아, 비트코인은 현재 이렇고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우리가 알트코인에 대해서 어, 확인할 부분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비트코인이 계속 추세 하락으로 계속 갈 것 같지는 않다라고 보는 관점에 알트코인을 보는 관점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게 되는데요. 음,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음, 유니스왑, 유니스왑 코인을 보겠습니다. 음, 유니스왑 날봉 차트인데요. 현재 유니스왑은 저희가 예상한 가격보다도 상당히 많은 레인지를 왔습니다. 현재 이십이 달러를 넘어서 이십사 달러 구간, 이십사 달러 구간을 터치하고 크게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주의 깊게 보실 부분이요. 현재 첫 번째 고가 라인, 그 다음에 두 번째 고가 라인 이렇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바닥 라인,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 라인, 이렇게 바닥 라인과 고가 라인을 두 개씩 만들었습니다. 일반적인 차트적인 부분 관점에서는 현재 이런 부분과 이런 팽창형, 팽창 형태를 그리고 있습니다. 고점은 전조, 전저, 전고점보다 더 높아지고 저점은 전저점보다 더 낮아졌습니다. 통상 이런 경우는 상승을 위한 탄력힘을 받기 위해서 어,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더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세 하락으로 가기보다는 이런 형태에서 뭐 추가적인 부분으로 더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에서 차트는 다시 올라가는 흐름, 이런 가능성을 좀 더 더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이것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는 부분에 대한 부분이고요. 음, 과연 이렇게 갈지. 일단 유니스왑이라는 차트를 봤을 때는 현재 알트코인적인 부분들이 대입을 해봤을 때 어, 알트코인이 현재 이런 고점을 그리고 전체적으로 추세 하락으로 가기보다는 어, 추가적인 조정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음, 좀 더 다시 새로운 고가 영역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그 사만 사천 달러 그쪽 구간에서 횡보 형태를 그릴 때 추세 상승적인 부분들이 그려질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만, 비트코인이 상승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그릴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더 주의 깊게 봐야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가지 않는다면 음, 현재 구간은 상당히 위험 구간인 레인지가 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원들에게는 현금화 비중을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음, 일정한 구간 부분들을 이탈하게 되면 과감하게 비중을 대폭 축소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보는 관점은 어, 추, 추가, 추가적인 조, 하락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다시 새로운 영역으로의 상승적인 부분들을 좀 더 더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음, 이것은 어디까지나 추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관점이 틀어지는 대로 차트가 흘러간다면 바로 관점적인 부분들을 바꿔야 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일단 기술적인 차트 부분들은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요. 알트들은 좀 더 더 어, 바로 상승하기보다는 어떤 형태로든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어, 올라갈 수 있는 그 모양을 만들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차트적인 부분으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시황적인 부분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분들 많이 어, 더 좋은 정보라든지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따로 언급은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 투자적인 부분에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음, 자금적인 부분들을 항상 그 피라미드 형태, 피라미드 형태라면 저희가 매입했던 뭐 가격대가 이쪽 구간이라면 이쪽 구간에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의 비중을 매수를 하셨어야 된다는 얘기죠. 초기 진입. 그리고 가격 상승이 일어났을 때 가격이 올라간다고 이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보다 더 많은 비중을 더 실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전체 자금을 계획했던 비중에서 올라가는 부분에서는 최대 삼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부분에서 가져가야 자금 부분에 안정성이 생기고 리스크가 줄어드는 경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많은 초기 투자자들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어떤 것이냐면, 처음에는 이 밑단 가격, 이 밑단 가격 쪽에서 뭐 이백만 원을 매수를 보통 하게 됩니다. 소액으로 한번 사볼까 해서 사게 되죠. 근데 가격이 산 가격보다 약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구간대에서 약 팔백만 원, 팔백만 원을 더 투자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죠. 어, 이거 봐라, 가격이 더 올라가네. 쭉쭉 올라갈 것 같은 기분이 들고, 그래서 음, 아래 가격, 산 가격보다도 더 훨씬 높은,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자금적인 비율이 이렇게 역삼각형을 그리는 형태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리스크는 커지고 기대 수익은 줄어드는 음, 매우 좋지 않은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투자적인 자금 비중은 각 종목마다 이런 형태를 구성을 하셔서 리스크는 낮추고 기대 수익률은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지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처음 초기 투자한 금액에서 올라갈수록 목표가를 설정하셔서 작은 부분 비중을 줄여나가셔야 됩니다. 아무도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일정 목표 설정한 구간에서 일정 비율씩 이십오 퍼센트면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 이렇게 비율을 조정해서 줄여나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 최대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레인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그 정도 비율에서 만약에 여기서 추가 상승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기대가 있다면 이 정도의 비율에서는 최대한 레인지까지 욕심껏 끌어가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늦다 보니까 저도 목소리가 좀 잠기고 음, 방송을 이미 올렸어야 되는데 좀 많이 늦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음, 일주일에 제가 많이 방송을 올려드리진 못하겠지만 어떤 특별한 변곡점이 발생하거나 평균적으로 이틀 정도, 뭐 화요일이라든지 목요일이라든지 평균적으로 이틀 정도는 방송을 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 현재 뭐 저희가 기술적으로 보나 시장 장세로 봤을 때 음, 시장이 여기서 바로 꺾여서 추세적으로는 하락으로 가기보다는 어떤 형태로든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음, 너무 이 상태에서 추세 하락으로 바로 접어들어서 밑으로 쭉 뭐 내려간다 이렇게 보는 부분에 대한 게 아직 확실히 정해진 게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추세적인 부분들이 좀 더 더 이탈하는 부분이 생긴다면 그런 부분에서 볼 수 있으니까 현재는 음, 비중을 너무 많이 태우지는 마시되 음, 방향성적인 부분들은 음, 긍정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지금 업무적인 부분이나 또 개별적인 투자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관리 때문에 방송적인 부분들은 좀 소홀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음, 포인트만 잡아서 음, 짧게 짧게 올려드리더라도 어, 차트적인 분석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어떤 투자적인 부분들 또한 아니면 시장을 보는 부분에 대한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아직까지 뭐 제대로 한번 언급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짬짬이 간단한 차트 분석과 함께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시간이 늦었는데 편히 쉬시고요. 음, 곧 며칠 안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